남자가 브이아이피 승객으로 위장하고 비행기의 비즈니스석에 탑승했다. 그의 아내는 승무원이었지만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 아내는 그에게 성심성의껏 서비스를 제공했고 무슨 음료를 원하는지 물었다. 그때 그는 모든 남자 승객 앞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놓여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도 한 잔 주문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던 남자들이 승무원을 따라 화장실로 향했다. 이것이 점점 의심스러워졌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던 한 남자가 그의 아내에게 눈짓을 했다. 이어 아내는 그 남자를 데리고 화장실로 향했다. 이 남자는 매우 궁금해졌다. 비행기 내에는 화장실이 두 개뿐인데 이미 세 사람이 들어갔기 때문이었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아무도 나오지 않았고 마침내 한 승무원이 나왔다. 그녀가 옷매무새를 정리하는 모습이 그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그의 아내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 남자는 급히 자리에서 일어나 다른 승무원에게 화장실로 안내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주변을 자세히 둘러보아도 아무런 이상을 발견하지 못했다. 그는 화장실에서 얼굴을 씻었다. 자신의 아내를 의심한 것을 후회하며 스스로를 탓했다. 정신을 가다듬고 자리로 돌아왔다. 바로 그때 아내가 커튼 뒤에서 나왔고 역시 옷매무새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녀와 함께 들어갔던 남자도 나타났다. 더욱 놀라운 것은 아내의 양말이 사라진 것이었다. 남자는 아내가 양말을 신고 있었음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던 승객들은 모두 비즈니스석 서비스를 칭찬하고 있었다. 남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몹시 궁금했다. 그때 한 승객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더 요청하며 즉시 화장실에 다시 가고 싶다고 말했다. 아내는 다시 그를 화장실로 데려갔다. 남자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다.